2025년 12월 6일 암호화폐 시황입니다. 12월 6일 주말을 앞둔 시장은 어제의 확실한 상승 신호를 바탕으로 강세 흐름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94,000달러를 돌파하며 95,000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고, 이더리움은 3,150달러까지 상승하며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한 알트코인이 다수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 시가총액은 3.25조 달러까지 확대되며 연말 강세 분위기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주요 뉴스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연준의 핵심 인플레이션 지표인 PCE 물가지수가 내일 공개됩니다. 시장은 이미 NFP에 크게 반응했으나 내일의 PCE 지표는 연준이 12월 금리 결정 시 최종적으로 참고할 핵심 데이터로 시장의 마지막 불확실성을 제거할 수 있는 중요한 관문입니다. 전망치는 전월 대비 0.2% 상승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비트코인 현물 ETF 순유입이 6일 연속 이어지며 어제 약 2억 5천만 달러의 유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6일간의 누적 유입액이 11억 달러를 돌파하며 11월 한 달간 유출액의 대부분을 단기간에 상쇄하는 놀라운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셋째, 연말을 앞두고 주요 헤지펀드와 가족사무실의 암호화폐 보고서가 잇따라 공개되며 전략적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고서들은 내년 상반기 강세를 예상하며 비트코인 반감기와 이더리움 ETF 기대감을 주요 투자 테마로 꼽고 있습니다. 시장 흐름을 분석해보면 주말 전 강세 마감과 알트코인 시즌 본격 가동 단계입니다. 비트코인의 주도 하에 전체 시장이 활기를 띠며 특히 알트코인 시장에서의 수익 창출 효과가 두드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보조지표를 보면 펀딩 레이트가 소폭 상승했으나 과열 수준은 아닙니다. 미결제약정은 증가세를 유지하며 신규 자금 유입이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시켜줍니다. 기술적으로 비트코인의 새로운 지지선은 92,500달러에서 93,500달러로 격상되었으며 95,000달러 돌파 시 다음 목표는 96,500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방향 및 포지션 제한. 시장은 강세 추세 최종 확인 및 배분 최적화 단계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포지션은 유지하되 내일 PCE 지표 발표 전 단기 변동성에 대비해 일부 수익 실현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감안할 때 포지션 대부분은 계속 보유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알트코인 전략 집중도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체계적인 알트코인 배분이 필요합니다. 시가총액 상위 30위 내 주요 프로젝트, 강한 생태계를 가진 레이어 1 및 레이어 2 프로젝트, 그리고 내년 상반기 주요 업그레이드가 예정된 토큰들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본격화해야 할 시점입니다. 현재 시장은 연말 강세 사이클의 정점을 향해 가속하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경제 지표 호전, ETF 유입 가속, 반감기 기대라는 삼박자가 맞물리며 시장은 명확한 상승 추세선을 확보했습니다. 내일 PCE 지표가 최종 확증 역할을 할 것이나 이미 형성된 강세 심리와 자금 흐름은 연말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투자자의 역할은 이 강력한 흐름을 타면서도 개별 종목 선택과 적절한 비중 조절을 통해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